지급 사업은 2015년에는 15년도에 하고 발행 결과를 상기하였습니다.
1월 7일 군청 상황실에서 거창군 장학회 이사장 직무대행으로 거창군의회 이성복 의장, 거창군 통합체육회 직무대행 김규복 상임부회장, 장학회 이사 14명 등이 참석한 가운데 거창군 장학회 이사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는 2016 장학생 선발 계획 확정에 따른 내용으로 진행됐으며 장학금 신청 및 접수 선발 명단 통보를 거쳐 최종 장학생이 발표가 되면 선발된 학생에게는 장학증서 수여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거창군 장학회는 크게 장학금 지급 사업, 교육 여건 개선 사업, 위탁 사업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 교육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고 면학 분위기를 조성해 활기차고 내실 있는 거창 건설과 국가 발전의 훌륭한 중심축이 될 우수한 인재를 육성할 계획입니다.
다음 정기이사회 세월이 되어서 지금부터 재단법인 거창장학회 정기이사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거창군은 군내의 학생들이 대도시로 유학을 하지 않는 등 교육도시로서 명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우리 지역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주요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